이게
이게 식당 멘트예요?
아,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스르르.
좋아하시려고. 자, 안녕하세요. 저는 랑 1기 두빌 605호에서 살았던 마산에서 온 청운대학교 학생 전민규라고 합니다.
오케이.
네.
지금 전주 예고에서 교생 선생님 하고 있는데
아, 네.
야,
전주에서 와줬어. 전주에서.
좀 힘들더라고요.
쌩이에요. <laughs> 먼 길 왔네.
조금 멀어.
아니, 전주에서 그럼 한 달을 지내?
네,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어요.
아,
근데 두빌이 너무 좋아서 고시원이 마음에 들질 않아요.
아, 당연하지. 어디 고시원이랑 비교해.
그러니까요. 세탁기도 없어요. 손빨래 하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봐. 지금 자취방보다 두빌이 좋잖아.
아, 당연하죠.
아, 그건 맞죠. 훨씬 좋죠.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전 랑 2기 1105호에 살았던 대구에서 온 중앙대학교 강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랑 2기 3기 902호에 살았던 순천에서 온 중앙대학교 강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랑 1기 3기 두빌 1104호에 살았던 건국대학교 강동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랑 1기 605호에 살았던 대구에서 온 서일대 영화과 홍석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랑 3기 두빌 604호에 살았던 경기도 이천에서 온 중앙대학교 김건용이라고 합니다.
와. 어디 살고 계시죠?
네. 자, 이게 뭐냐면 처음에 등록했을 때 한 번쯤은 봤음직한, 이제 여러분들 기억 속에선 사라졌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게 있었어.
그랬나? 규칙.
니네 때도 있었어, 있기는. 그래서 사인했을 거야, 아마 동의서에. 동의서에 규칙사항을 준수하겠다고 아마 사인을 했을 거야.
이래서 잘 보고 사인해야 돼.
<laughs> 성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한 번씩 우리 소리내어 읽어볼까?
<laughs>
1번부터요.
저쪽부터.
또 저예요?
<laughs>
출발.
자, 다음은 기숙사 입사 후 지켜야 할 약속들입니다.
약속.
기숙사 역시 아래의 규칙사항들을 위반, 벌점이 누적될 경우 10점 퇴사 조치됩니다. 1번. 항상 청결을 유지해 주시고 절전 절수를 부탁드립니다. 불시에 청소 상태 점검이 있습니다. 청소 상태 불량 시 벌점 1점. 퇴사 시 청소가 제대로 안 되어 있거나 시설 고장 및 파손이 있을 경우 보증금이 환불이 안 될 수도 있으며 추가로 배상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2번. 2번. 쓰레기는 지정된 장소에 배출해 주시기 바라며 음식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아 반드시 지정일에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리수거 역시 철저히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수건. 자, <laughs> 3번. 보일러실 창문은 여름에는 반드시 열어주시고 겨울에는 반드시 닫아주십시오.
4번부터 이제 중요해지죠. 여러분들 이제 가슴이 뜨끔뜨끔 할 거예요. 4번.
4번. 기본 통금 시간은 자정이며 외출 및 외박은 사전에 꼭 허락을 받고 귀가를 보고해야 합니다. 사전에 허락되지 않은 외출 및 외박 적발 시 벌점 1점. 5번. 성별에 어긋난 기숙사 출입을 금합니다. 훈숙 적발 시 바로 강제 퇴사 및 퇴원 조치. 이 경우 학원비 및 기숙사비 환불 일체 없음.
아셨죠? 정규 씨? 뭐야?
자, 6번.
기숙사생이 아닌 학원생에게 잠자리를 제공할 때에는 반드시 사전에 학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숙사생이 아닌 학원생들에게 잠자리를 제공할 때에는 반드시 사전에 학원 측의 허락을 받아야 하며 가족, 친인척의 경우라도 학원에 미리 알려야 합니다. 외부인의 출입을 금합니다. 적발 시 벌점 1점.
다시 7번.
기숙사 내에서 원생과 술자리를 조성하는 경우 엄중히 처벌할 것이며 그로 인한 사고 발생 시 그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학원 측은 법적인 책임이 없습니다. 이 경우 역시 바로 퇴사 및 퇴원 조치하겠습니다. 학원비 및 기숙사비 환불 일체 없습니다.
너무 일체에 힘주는 거 아니야? 자, 8번.
일체?
기숙사는 담당 선생님께서 불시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 청결 상태, 귀가 여부, 외부인 출입 여부, 술자리 조성 여부 등을 확인하기 위함이니 각 호실 비밀번호는 학원 측에 알리고 변경 시에도 알리도록 합니다. 마지막 9번.
9번. 기숙사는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는 절대 출입하지 않습니다. 수업 시간, 연습 시간에 출입 적발 시 벌점 1점.
마지막 참고.
이 밖에도 선생님들께서 면학 분위기 조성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하신 경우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읽고 끝나는 게 아니야, 얘들아. 자, 이제 읽었잖아. 요거 자기 체크하는 거, 체크리스트에 체크하는 거, 그 다음에 키워드 하나, 그 다음에 고발 하나를 여기다가 적으시면 돼. 알았죠?
이거
오케이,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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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t is the season to.